다음 그림과 같이 x는 일부터 x는 이까지 일정한 간격으로 y축에 평행한 열 개의 직선을 그어 두 곡선으로 잘려진 선분의 길이를 각각 엘원부터 엘십이라고 할 때 엘원부터 엘십까지의 값을 구하면, 그러면 어, x equal 일에서는 어디냐면 요 사이의 길이를 나타냅니다. 그래서 일일 때의 함수값은 일 빼기 영이 되어서 일이 되고, x equal 이가 되면 어, 사 빼기 일이 되어서 삼이 됩니다. 그러면 등차 수열의 합이 되니까 첫 항하고 끝항을 나눈 겁니다. 그래서 제곱에서 제곱을 뺐으니까 등차 수열이 되죠. 그래서 이분의 항의 개수 열 개, 첫 항하고 끝항을 더한 사가 되어서 이십이 되므로 정답은 일 번이 됩니다.